안녕하세요. 우리쥬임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음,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준비한 어, 영상입니다. 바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요청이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만 일 세, 지금 우리 나이로 세 살 아이들의 그 발달 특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만 일 세 발달 특성을 준비한다는 게 또 아이들을, 저희 아이들을 키웠지만 굉장히 또 시간이 오래되기도 하고 해서 좀 기억을 좀 많이 더듬고 하면서 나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름 공부도 조금 해가면서 아, 이런 특징이 있었구나 우리 아이들에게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었고, 또 이제 제가 일 층에서 만나는 우리 <laughs> 귀염둥이 만 일 세들 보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만 일 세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좀 배웠던 것들을 좀 선생님들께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귀여운 <laughs> 귀여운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그 저희가 처음에 이제 만 일 세가 원에 딱 들어왔을 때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다들 굉장히 놀랐어요. 그리고 만 일 세 반에 꿀을 발라놓은 것처럼 선생님들이 항상 그 앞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항상 들여다보고 아이들이 어떻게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면서 다니는 모습을 <laughs> 보았습니다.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는 연령이 또 만 일 세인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의 특징을 오늘은 의사소통과 인지와 신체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좀 나눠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으신다면 조금의 도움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먼저 의사소통에 있어서 아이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비언어적으로 좀 표현을 하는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어디를 가고 싶을 때, 그럴 때 뭐 선생님의 손을 잡고 또는 친구의 손을 잡고 간다거나, 그러니까 저기 가자 이제 이런 단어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친구나 선생님의 손을 잡고 또 엄마의 손을 잡고 자기가 원하는 곳을 데려가고, 또 이제 자기가 원하는 물건들이 있을 때 손으로 가리켜서 저거 뭐 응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의사 표현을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언어보다는 비언어적인 것들로 많이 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 그 언어가, 단어가 아이들이 많이 알고 또 이제 그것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연령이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생, 뭐 과자애 같은 경우에는 까, 뭐 이런 식으로 좀 비슷한 한 단어씩 정도를 그 선생님 중에서 생자만, 그리고 뭐 까까, 과자 중에서 까짜만, 뭐 이런 식으로 좀 비슷한 단어의 뭐 한, 한 음절 정도를 아이들이 이제 자기들의 의사로 표현을 하거나 이제 언어로 사용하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굉장히 비슷하게 또 발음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이것들은 지금 이제 삼 세 초반의 모습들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비교적 똑바, 어, 정확하진 않지만 떤떼님 뭐 이런 식의 발음, 좀 혀가 짧은 듯한 그런 발음들이 나오기도 하고, 어, 깎아줘, 줘 이런 식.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약간 부정적인 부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안 가, 안 해, 안 먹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제가 예전에 그 이세, 만 이 세의 발달 특성 이야기할 때도 부정적인 것을 아이들이 먼저 배운다고 했던 것처럼 이 영아 만 일 세 아이들도 그래요. 부정적인 어, 단어를 먼저 배우고 또 그것을 더 많이 사용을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구체적인 두 개 이상의 뭐 단어가 결합이 돼서 좀 자신의 생각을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언어가 빠른 아이들은 세 살 후반부터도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때 아이들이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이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어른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본인들이 말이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어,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들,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거, 엄마가 이야기하는 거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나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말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연습들과 훈련들을 좀 계속해 나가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열 번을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쳐다도 안 본대요. 옛날 학기 초에는, 그러니까 세 살 초반에는 선생님이 부르면 딱 쳐다보고 선생님이 말하면 뭐 고개를 끈덕인다거나 이제 막 선생님이 오거나 그러는데, 이제 삼 세 후반쯤 되니까 이제 그거 있잖아요. 약간 군대에서도 말년병장의 <laughs> 느낌이 이제 아이들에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열 번을 불러도 쳐다도 안 본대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지 않는 것을 말할 때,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잘한다, 어, 너무 최고야, 이런 긍정적인 언어를 할 때는 반응을 해주지만 또 이제 다 알아듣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본인에게 이야기하거나 자기가 이제 하기 싫은 것들을 이야기할 때, 그럴 때는 들은 척을 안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간단한 단어를 알려주면 기억하고 그것을 손가락으로 가리킬 수 있는 인지도 이제 어느 정도 생기는데, 인지에 대한 것은 좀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는데, 신체 중에서 눈, 코, 입 이런 것에 대한 간단한 단어를 알려주면 눈 어딨어? 하면 눈, 코 어딨어? 하면 코, 이렇게 가리킬 수 있는 정도가 되니까 우리 선생님들이나 어머니들께서는 아이들이 좀 단어를 좀 많이 습득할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어, 가, 뭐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이제 이거 저거 하지 마시고 확실한 이름을 아이들에게 알려주시면 조금 더 아이들이 언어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대화 시도해 주시고 끊임없이 아이들과 좀 상호작용을 어, 되든 안 되든 그냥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알아듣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되도록이면 좀 따뜻한 언어로 좀 다가가 주시고, 그리고 아이들이 말하지 못할 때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자기들이 이제 말할 수 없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함을 느껴요. 내가 저 놀잇감을 갖고 싶은데 친구가 안 주네? 그럴 때는 아이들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손이 먼저 나갑니다. 그래서 항상 만 일 세 아이들은 항상 손이 먼저 나가는 그 상황을 대비하셔서 그 한시도 그 상황에서는 눈을 떼지 않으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때는 본인들이 호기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생각하셔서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아이들 사이에 뭐 긁히거나 꼬집거나 뭐 그런 사고가 나지 않도록 말이, 말보다 손이 먼저 나간다는 거 좀 늘 기억하셔서 좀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좀 많이 쓰고 긴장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이들이 언어를 습득할 때 어른들이 어, 너무 귀여워, 어, 생 너무 귀여워, 선생님은 생이래, 엄마는 말해, 뭐 아빠는 빠빠래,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너무 귀엽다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이나 또 우리 어머니들께서 그 언어가 계속 쓸 수 있도록 계속 옆에서 막 따라하시고 그 언어를 뭐 고쳐주시지 않는데 어, 그러지 마시고 아이들이 바른 단어로 말할 수 있도록 어, 아빠, 아, 엄마, 아, 선생님 이렇게 좀 딱딱 짚어서 아이가 무엇을 말하는지 어떤 단어인지를 아이들에게 한 번 더 들려주시는 것도 굉장히 언어 발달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먼저 두 번째로 이제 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이 호기심이 굉장히 증가를 해요. 그래서 무엇이든지 만져보려고 하고, 무엇이든지 가서 먹어보려고 하고, 무엇이든지 탐색하고 관찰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그럴 때 선생님들께서 항상 긴장을 하셔서 아이들이 만질 만한 것들, 위험한 것 중에서 만질 만한 것들, 아이들이 가서 뭐 입에 넣을 만한 것들, 그런 것들을 항상 좀 주변에서 치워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그 닫혀있는 공간을 굉장히 궁금해해요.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호기심을 많이 가져서 저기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라는 생각부터 시작해서 아이들 굉장히 호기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무조건 뚜껑을 열어보죠. 문도 열어보고, 그럴 때는 그 안에 안전한 것들이 들어있을 수 있도록 좀 해주시고, 정말 아이가 열어서는 안 되는 곳은 항상 좀 안전마개를 통해서 좀 닫아 놓으시면서 아이들이 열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아이들이 굉장히 신세계를 생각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엌이죠. 부엌에서 가정에서 조용해서 보면 부엌 가서 싱크대 문을 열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꺼내서 아이들이 마음대로 놀이하고, 밀가루를 뭐 엎어버리거나 쌀을 엎어버리거나 이제 그런 식의 모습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항상 열 수 있는 것들은 좀 안전하게 선생님들이나 우리 어머니들께서는 지켜주시고 좀 닫아주시고, 그것을 열지 못하도록, 또는 열더라도 그 안에 안전한 것이 들어있어서 아이가 아, 이 안에 뭐가 있지 하고 열었을 때 마음껏 좀 입에 넣어도 안전한 것들로 좀 탐색할 수 있는 것들로 넣어주신다면 아이의 인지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열면 안 돼 하고 닫아놓는 것보다 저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라는 그런 호기심을 가지고 열었을 때 아이의 호기심을 충분히 자극할 수 있을 만한 놀잇감이나 그런 것들을 제공해 주신다면 아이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때쯤이면 그 어른들이 사용하는 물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그것을 장, 본인의 장난감으로 모방해서 좀 놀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어, 보행기를 타고 다닐 때였어요. 그러니까 십이 개월이 넘어서 보행기를 타고 다닐 때 그 보행기에 보면 전화기가 있어요. 근데 그 전화기하고 그 저희가 <laughs> 가끔 중국집에 뭐 짜장면 시켜 먹거나 하면 그 주문판이 조그만 게 메뉴판이 있잖아요. 자석으로 붙여놓는 거. 그거를 들고 보행기를 타더니 거기에 있는 전화기를 들고 그걸 보면서 막 말을 못하지만 막 뭐라고 하면서 주문을 하는 신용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가 본 것을 그대로 흉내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어적인 흉내보다는 행동적인 모방의 흉내를 조금 더 많이 낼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되도록이면 바른 행동, 우리 어머니들께서 또는 선생님들께서 아이가 잘 따라할 수 있을 만한 좀 좋은 행동들을 많이 보여주세요. 언어도 물론 그렇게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지만 이 시기에 아이들은 언어를 모방하는 것도 어, 좋아하지만 행동을 모방하는 것, 그리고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에 대한 그런 또 궁금증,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것들을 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잘 따라할 수 있도록 그런 행동들로 좀 보여주시면 아이들의 인지 발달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시기, 이 시기 아이들은 이제 이 물활론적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형에게 밥을 먹이면 밥을 먹을 거라고 생각해서 인형에게 밥을 먹이는 경우가 있고, 인형을 꼭 내 친구처럼 같이 자기가 자는 곳에 같이 눕혀놓거나 아니면 자기가 세수할 때 인형도 씻겨줘야 된다고 해서 뭐 인형을 가지고 와서 같이 이제 뭐 물로 이렇게 씻겨주려고 하고 목욕을 같이 시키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이들이 그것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어, 그러니까 막 억지로 막 밥을 먹이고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의 사물을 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더, 음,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조금 그 좀 긍정적으로 그 방법들을 풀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것도 아이들의 좀 인지에 좋고요. 이 시기에는 기저귀 떼기가 가능하지만 억지로는 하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세 살, 지금 저희 원에 어, 열 명의 세 살 아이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기저귀 뗀 아이들은 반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때 빨리 떼야 된다라는 그런 불안감보다는 때가 되면 네 살 돼서도 할 수 있으니까 차츰차츰 적응해 나갈 수 있는 훈련들을 원에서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좋고요. 개월수 차이가 만 이 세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것들을 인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일월생 친구와 뭐 구월생 친구를 비교했을 때 어, 쟤는 벌써 기저귀를 뗐네? 그래서 나도 떼야지 하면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시도록 잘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마다 개월수 차이, 온유월 하루뼈도 굉장히 차이가 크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영아 시기에는 그게 더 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더 신경 쓰셔서 억지로는 하지 마시고 아이가 원하고 또 아이가 준비가 되었을 때 다 만 이 세가 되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런 것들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는, 아이가 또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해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형을 사용해서 기저귀를 가는 것들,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아이와 놀이로 보여주신다면 아이가 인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인형이 어, 밥도 잘 먹고 뭐도 잘하고 이렇게 좀 아이에게 인형이 하는 행동들을 아이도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이고 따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형을 활용하시거나 놀이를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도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가 아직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음, 저희가 <laughs> 일 층에 이제 그 오 세 반과 삼, 사, 오 세 반이 있고 이 층에 이제 육, 칠 세 반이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일 층 선생님들이 더 아이들은 더 친숙해 하더라고요. 이 층 선생님들은 가끔 보기 때문에 조금 경계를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 아이들의 눈에 들기 위해서 가서 도, 얼굴 도장이라도 한 번 더 찍고 오고 막 그러거든요. 그것처럼 아이들이 아직은 조금 낯선 것에 대한 경계심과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 낯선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들을 노출시켜 주시지 마시고, 또 낯선 것을 억지로 아이에게 제공해 주지 마시고 차츰차츰 아이가 하나 적응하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적응하면 그 다음 것들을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 주시면서 낯선 환경들을 좀 제공을 해주시는 것이 아이한테는 조금 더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신체에 관한 것입니다. 어, 이 시기의 아이들은 두 발로 폴짝폴짝 뛰는 것이 가능해요. 근데 아직 되지 않는 아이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삼 세 후반 정도가 되면 모든 아이들이 거의 이제 두 발로 뛸 수 있고, 한 발로 뛰는 것은 아직 어렵습니다. 중심 잡기가 안 돼서. 그리고 계단을 오르는 것을 어, 어른의 손을 잡고 올라가는 것은 가능하지만 내려오는 것은 굉장히 겁을 많이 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는 것에 있어서 억지로 아이가 내려오도록 또는 아이 끌고 내려오지 마시고 안 되면 조금 천천히 가시는 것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작은 물건이나 공이 내 발 앞에 있을 때 이것이 내가 발로 차고 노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발로 차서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공도 한번 좀 제공해 주시면서 대근육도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기들이 마음 먹으면 그래도 입고 있던 손쉬운 이제 자켓 같은 것들은 그냥 벗을 수 있는 정도가 되니까 그런 것들도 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뒤뚱뒤뚱이지만 뛰는 것이 어느 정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돼요. 그래서 기저귀 만큼 차고 막 뒤뚱뒤뚱 뛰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숟가락과 포크 사용이 가능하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조금 환경을 제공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아이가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흘리더라도 자기가 스스로 숟가락으로 먹어보고 포크로 찍어 먹어봄으로 인해서 좀 성취감도 느끼게 해주시고, 그로 인해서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아, 내가 이렇게 유능한 사람이다라는 것들을 아이들이 직접 알지는 못하지만 어, 내가 이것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그런 좀 긍정적인 인식들을 계속 심어주실 필요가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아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아이가 할 수 있도록 안전한 선에서는 좀 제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가위질 같은 경우에도 삼 세 후반에서 좀 빠른 아이들은 비슷하게 선을 따라서 뭐 이렇게 직선을 따라갈 수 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가위질 내는 정도의 가위질도 가능하니까 이때도 소근육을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안전가위, 그리고 여러 가지 느낌의 그런 제가 이 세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기 도구들도 좀 주셔서 그냥 끼적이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그것도 인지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영유아 건강검진이에요. 건강검진은 크면 클수록 아이들이 이제 별로 그것에 대해서 뭐 이상이 생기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적지만 어린 연령일수록 바로바로 건강검진 일 년에 한 번씩 받음으로 인해서 이 아이가 발달적으로 어떤지에 대한 것들을 좀 객관적인 지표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 또는 선생님들께서는 아이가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좀 권유해 주시고, 어머니들께서도 챙겨서 매년 있는 그런 건강, 영유아 건강검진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일 년 동안 잘 자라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매번 확인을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신경 쓰여서 좀 받아주시면 좀 아이들에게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좀 예방할 수도 있고, 또 혹시라도 조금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의심이 들 때 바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활용을 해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에 만 일 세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그 교사나 양육자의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같은 삼 세 반 아이들 다섯 명, 다섯 명 있는 두 반일지라도 어떤 한 반은 포크나 아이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더 많고 어떤 한 반은 선생님이 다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이들도 삼 세 아이들, 만 일 세 아이들도 충분히 학습을 통해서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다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막 스트레스를 줘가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방법을 터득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 포크질, 젓가락질, 끼적이기 이런 것들, 그리고 옷을 혼자 벗고 이런 모든 것들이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겠지만 너무나 과잉보호를 하거나 아니면 다 해줘야 돼, 아 너무 속도가 느리니까 내가 다 빨리빨리 빨리 해줘야지 하면서 하게 된다면 삼 세 후반이 되어도 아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두 반의 격차는 조금 더 커지겠죠. 사 세 돼서도. 그러니까 이때는 어, 주 양육자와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아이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지원을 해주는지에 따라서 많이 차이도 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서 책임감을 가지시고 좀 아이들을 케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근육, 대근육이 골고루 잘 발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에 만 이 세 때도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오히려 더 아이가 어디가 불편한가라고 생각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 일 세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행동량이 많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관찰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과의 협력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해서 가정과 함께 끊임없이 계속 피드백을 해주시면서 어떻게 하면 아이가 더 잘 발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서로 좀 나누시면서 서로 도우면서 협력하시는 관계를 유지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만 일 세, 어, 삼 세 아이들의 발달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제가 <laughs> 준비하면서도 공부를 좀 나름 많이 하고 좀 많이 준비를 했지만 그래도 부족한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쪽이고 조금 다르다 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어, 필요한 것들만 좀 취합해서 들으시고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우리 주임쌤과 함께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우리 주임쌤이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상 우리 주임쌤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